할렐루야. 이월 일일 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팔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팔 장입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금성 부드러워 눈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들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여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므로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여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새로운 또 하루가 시작되었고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으며 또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월의 첫째 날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 하루도 또 오늘 한, 한 주도 한 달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가운데 아, 또 축복으로 가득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어, 기도합니다. 어, 오늘은 두 가지 사건이 기록되어 있죠. 하나는 문둥병자, 아, 중풍병자를 고친 사건과 세리 마태를 부르신 사건입니다. 어, 이 절에 보면 어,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어, 중풍병자는 그 이제 오늘로 말하면 그 뭐 뇌경색 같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한쪽이 마비되었거나 아니면 뭐 전체가 마비되어서 움직일 수 없는 분입니다. 그 어떻게 예수님께 나올 수 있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친구들이 어, 데리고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어, 마가복음 오 장, 누가복음 오 장과 마가복음 이 장의 이 사건을 같이 다루고 있습니다. 병행 본문이라고 하는데 이 사건에 보면 친구들이 어, 지붕에 올라가서 기와를 벗기고 이제 지붕을 구멍을 내고 거기에 침상을 달아내렸다, 이렇게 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건 굉장한 어떻게 보면 모험이기도 하고요. 또 친구들의 대단한 우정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남의 집이고요.
그 당시 집은 어떤 식이냐 하면 어, 이제 이렇게 사각형 집입니다. 유대인들의 집은. 그래서 옥상으로 올라가는 층계가 있습니다. 옥상에 우리처럼 뭐 고추나 이런 삼대 같은 거를 어, 널어서 말리기 때문에 옥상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 그리고 옥상은 널찍한 사각형 형태인데 이제 기와로 덮어놓은 것입니다. 이 기와를 걷어내고 이 점토와 짚으로 이렇게 어 이제 어 그 지붕을 한 거를 이제 헐어낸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런 일은 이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요. 또 대단한 용기입니다. 어, 이것은 단순히 친구들의 어, 이제 우정을 넘어서서 또 주님 앞에 나아오고자 하는 그런 간절함, 갈급함이 있었던 것이죠. 아마 예수님 앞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모여 있으니까 정상적으로는 이 침상으로 친구들이 이, 친, 어, 이 중풍병자를 메고 나아갈 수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칭찬하신 거죠. 이 절에 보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의 믿음보다는 이 중풍병자를 이렇게 어, 지붕에 달아내린 친구들의 믿음을 보신 것입니다. 어, 그리고 중풍병자 이르시되 작은 자여 일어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선포하셨습니다. 우리가 이걸 보면서 두 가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는 아, 참 믿음의 동역자가 귀하구나. 여러분 한번 자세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눌 친구가 있습니까? 아, 말씀으로 또 기도로 또 믿음으로 함께 교제하는 친구가 있습니까? 아니 뭐 이렇게 먹는 거 얘기하고 드라마 얘기하고 뭐 놀러 가는 거 얘기하고 돈 얘기하는 친구 말고요. 예, 우리의 기도 제목을, 공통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각 가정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허심탄회하게 진실되게 나눌 수 있는 믿음의 친구가 한 명이라도 있다면 여러분 복된 것입니다. 어, 여러분 다른 사람이 없으면 부부가 되시면 좋습니다. 부부라도 이렇게 서로 기도하며 또 기도의 동역자가 되어줘야 되는 거죠. 부부는 영혼의 동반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간절한 믿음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겠다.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예수님이 나를 치료하실 것이다. 이런 갈급함, 간절함, 이런 기대를 가지고 나온 거죠. 여러분 예배에서 어떤 기대를 가지고 나오십니까? 어, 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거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배에서, 오늘의 예배에서 내가 어떤 기대를 가지느냐.
아, 오늘 찬양 잘하네, 못하네. 아, 오늘 뭐 기도가 좀 기네. 아, 오늘 목사님 컨디션 안 좋네. 설교가 뭐 좀, 어, 좀 드라이하네. 아, 오늘 좀 예화가 기네. 뭐 이런 거 말고요. 예. 그런 것을 평가하는 것을 넘어선 오늘 예배에서 성령님이 나를 어떻게 터치하시고 성령님이 어떻게 나를 인도하시고 예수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여기에 대한 기대와 사모함과 간절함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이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구하는 자가 구할 것이요, 찾는 자가 찾을 것이요, 두드린 자에게 열릴 것이라. 아무런 기대도 없이 나오는 사람에게 아무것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기대를 가지고 갈급함을 가지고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작은 자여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제 성경에 자주 나오는 표현이죠. 소자여 안심하라. 어, 여기 영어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Take heart, son. 아들아 안심하라, 이런 표현입니다. 아, 예수님이 처음 보시는 사람한테 어쩌면 중풍병자가 나이가 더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신에게 나온 사람에게 아들아 라고 부르셨습니다. 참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아, 여러분 각 가정의 부모님들 전화번호에 뭐 아들, 딸을 이름도 써놓겠지만 대부분 아마 아들, 딸 이렇게 써놨을 것입니다. 저도 큰아들, 작은아들, 막내딸 이렇게 써놨거든요. 왜냐하면 뭐 아이들 이름을 모르겠습니까? 그런데 전화번호에는 이것은 부모로서의 사랑하는 자녀에 대한 마음입니다. 큰아들에게 전화를 해야겠다 이러지 찬이에게 전화를 해야겠다 이렇게 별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막내딸, 우리 딸한테 전화를 해야지 이런 마음이지 혜인이한테 전화를 해야지 약간 그러면 좀 마음에 어, 더 친근함이 있는 것 같아요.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보실 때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는 거죠. 그러면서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얘기는 병 고침은 물론이고 주님 앞에 나온 자는 죄 용서함을 받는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삼 절에 서기관들, 이 사람들은 율법을 잘 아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불편한 거예요. 아니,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는 거다. 병 고치는 것은 오케이. 그런데 죄 사함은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의 죄 사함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것이거든요. 어떻게 인간이, 죄인인 인간이 죄인의 죄를 사하실 수 있느냐? 사실 맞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율법에만 충실한 것이고 대신에 예수님에 대하여 영적인 눈이 뜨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십니다. 사 절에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오 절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어, <coughs> 당연히 여러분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것이 쉬운 일이죠. 왜냐하면 이것은 죄 사함은 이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일어나 일어나 걸어나가라는 어, 뛰어난 의사들은 또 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것은 육 절에 보면 인자가 세상에서 죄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시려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병을 고치실 뿐만 아니라 죄 사함의 권세가 있음을, 그러니까 예수님의 신성을 이제 공개적으로 공표한 사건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에게 말합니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걸어가라. 그리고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들아. 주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주님 앞에 나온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아들아, 딸아, 내 문제를 내가 아노라. 내가 네 문제도 알 뿐만 아니라 네 죄를 용서하여 주노라. 주님 앞에 나온 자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두 번째로 구 절부터 십이 절은 세리 마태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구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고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마태는 마태복음의 저자입니다. 오늘 자신이 어떻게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었는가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제삼자처럼 썼지만 내가 세관에 앉아 있을 때 내가 사람들의 고혈을 빨아먹고 거짓말을 하고 내가 죄를 짓고 있는 그 자리에서 주님이 나를 부르셨다. 이걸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그때 나에게 찾아오셨고 나를 부르셨다는 거죠. 어, 여러분 김춘수의 꽃이라는 시 아시죠? 누가 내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나는 그에게로 가서 꽃이 되었다. 이름을 불러줄 때 의미가 있는 것이죠. 어, 세관에 앉아있을 때 다른 많은 사람들은 어, 그냥 비난의 표정 또 그 조소의 표정으로 쳐다보았을 것입니다. 근데 아마 예수님께서 그곳을 우연히 지나가셨지만 마태의 얼굴에서 그 영적인 갈급함, 주님을 바라보는 간절함을 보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세관에 앉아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 왜 그들을 다 부르지 않으시고 마태 또는 레위라고 하는 그를 부르셨을까요? 그의 얼굴과 그의 마음에서 주님을 간절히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 이 생활을 청산하고 싶다. 나도 저분에게서 뭔가 새로운 길을 걸어가고 싶다. 이것을 주님이 읽으셨기 때문에 그를 부르신 것입니다. 일어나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바로 일어나서 주님을 따르는 거죠.
사도는 아포스톨로스라고 했습니다. 보냄을 받은 자인데 나를 먼저 부르신 분이 있고요. 부르신 분이 나를 보내는 것입니다. 부르신 분이 주님이시고 그 주님이 나를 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온전한 순종이 있을 뿐인 것이죠. 부르신 자에 대한 순종, 부르신 자가 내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안드레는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야고보와 요한은 배와 아버지를 놔두고 바로 주님을 쫓았습니다. 오늘 세리 마태도 세관이라는 그 부정한 직업을 버리고 주님을 쫓았습니다. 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아마 마태가 그 마지막 고별 그 만찬을 한 것이 아닌가. 친구들 다 불러서 나 이제 이 직종을 떠난다. 그러니까 친구들이 누가 있겠습니까? 주로 같은 세리들이겠죠. 다른 사람들이 상대를 안 해주니까. 십 절에 보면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아서 음식을 먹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음식 먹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식을 먹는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당신은 나랑 같은 사람이다라는 걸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음식을 같이 먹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선민인데 너희 이방인들하고 같이 음식을 안 먹는다는 거죠. 그래서 식탁 공동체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런데 오늘 십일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마음에 불편한 겁니다. 아까 삼 절에서는 서기관이 율법을 잘하는 사람, 서, 바리새인들은 이제 분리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이 페리세 이런 뜻이 이제 분리되었다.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분리된 그런 거룩한 자다 이런 의미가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세상과 분리된, 사실 좋은 의미입니다. 여러분, 세상과 분리된 거룩한 사람들은 좋은 건데 이제 이것이 이제 처음에는 좋은 의미로 시작되지만 지나쳐서 이렇게 우리는 구별된 사람, 너희는 구별되지 않은 사람, 우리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 너희는 어, 별로 사랑하지 않는 사람, 내지는 하나님이 버린 사람, 이렇게 구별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런 이 원래는 경건한 평신도 운동으로 시작한 것이 이제 Pharisee라는 바리새 운동인데 나중에 이것이 어, 자기들만의 그런 견고한 그런 집단을 만들었고 나아가서 더 세속적이 되었죠. 그러면서 바리새인들이 십일 절에 너희 선생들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너희 선생 거룩한 사람이고 좀 다른 사람인 것 같은데 왜 세리와 죄인들과, 세리들은 거짓말하는 자고 도적질하는 자고 뭐 십계명 많이 어긴 사람들이죠. 어떻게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밥을 먹을 수가 있느냐. 그러니까 이 자기 의가 넘치는 사람들은 나랑 수준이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있는 것이 불편하다는 거예요.
언젠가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들은 것 같아요. 어, 강남에 있는 어느 대형 교회를 어, 지나가다가 한번 방문을 했는데, 뭐 제가 간 건 아니고 뭐 저도 가봤는데 이제 다른 분이 야, 이거 백화점보다 더 교회가 좋고 멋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들어가면서부터 아, 이거 내가 들어가도 되나 이런 위압감이 들고, 괜히 그곳에 나 같은 사람이 오면 좀 아, 뭐 안 될 것 같은 건 아니지만 위축감이 드는 거죠. 우리 교회는 좀 그 오십 년이 넘은 뭐 이제 육십오 년 역사인데 지은 거는 이제 육십 년이 다 돼가죠. 그런 빨간색 정겨운 그런 고색창연한 벽돌 교회인데, 뭐 대리석으로 짓고 어마어마하게 아주 지은 그런 아름다운 교회에 들어가면서 이야 하면서 감탄사와 함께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 어, 뭐 전 남의 교회 잘 지은 것을 뭐라고 할 생각은 없는데, 그래도 마음속에 교회에 들어갈 때, 만민이 기도하는 집에 들어갈 때 여기 내가 들어가도 되나 이런 마음이 든다면, 아, 이것은 뭔가 이런 좀 잘못된 것이 아닐까. 또 여기에 저런 사람이 와도 되나 이런 마음을 또 갖는다면 이것도 주님 보실 때 책망받을 짓인 것입니다. 십이 절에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의 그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내가 가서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말씀은 의사를 누가 찾느냐라는 거죠. 의사를 건강한 자가 찾느냐, 아픈 사람이 찾느냐. 아픈 사람이 의사를 찾듯이 인자가 온 것은 죄인을 찾는 것이다. 죄인이 인자에게 와서 죄 용서함을 받는 것 아니냐. 스스로 의인이라고 생각된 사람들은 예수를 찾지 않을 것이다. 너희 바리새인들, 너희들은 의인이라고 생각하지 않느냐. 그러니 너희는 나를 찾지 않는 것이고 나도 너희들을 부르지 않는 것이다. 그러나 세리나 마태 같은 창기나 세리나 이런 사람들은 스스로 죄인이라고 하기 때문에 하늘을 들어서 감히 기도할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스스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 죄를 가지고 나에게 나오는 것이고, 나는 그들의 죄를 용서해주고 그들을 부르시고 그들과 함께 마시고 먹고 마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마음을 우리도 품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을 차별하고 배척하고 그런 예배는 오늘 말씀에 보면 나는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으라, 않아야 하노라. 나랑 수준이 다르고 저 사람은 나랑 수준이 달라서 이렇게 한 자락 깔고 보는 그런 마음으로는 주님이 칭찬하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런 사람의 예배를 받으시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차별, 혐오, 배척, 미움 이런 것을 절대 가져서는 안 돼요. 그런 마음이 있더라도 주님 앞에서는 이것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지, 그런 마음을 여전히 가지고서 우리와 다른 사람들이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서 살아간다면 주님께서 오늘 바리새인들처럼 책망하실 것입니다. 주님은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예배를 원하지 아니하신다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인과 의와 신을 버리지 않는, 의와 인과 신, 긍휼을 가지고 나와 예배드리는 너희들을 주님이 기뻐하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중풍병자를 고치면서 그의 병과 함께 그의 죄도 용서해 주신 하나님, 예수님, 그리고 어, 그를 데리고 주님 앞에 어떻게든지 기대함과 또 갈급함을 가지고 나온 그 믿음의 친구들을 칭찬하신 예수님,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갈급함, 기대, 사모함이 있는가, 또 이러한 믿음의 동역자가 있는가? 주님 우리를 아들이요 딸이라 부르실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문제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부르신 예수님, 세리 마태를 부르신, 어부들을 부르신 예수님께서 또는 오늘 우리를 아버지로, 어머니로, 또는 직장인으로, 주부로, 학생으로 각각의 삶의 자리에서 부르셨습니다. 주님이 부르셔서 주님이 우리를 그곳으로 보내셨으니 주님의 마음을 품고 또 우리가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며 섬기며 예배할 수 있도록 주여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